여기는 오갈지 없을 거 아니면
고객님들 안녕하세요.
의사들
벌써 오늘이 주말이네요.
가만히 있겠네.
저는 이번 주에 한번 결근하고 나니까 오늘 일주일이 더 빨리 갔는데요. 자, 고객님, 오늘은 제가 그냥 신상은 그렇게 많지 않은데 그래도 고객님들 좋아하실 만한 그때 세트 바지 해드렸더니 그거 진짜 너무 난리 나서 지금 이제 선주문 받았고요. 그거랑 같은 맥락의 바지 하나 소개시켜드리고, 그리고 흰 꽃바지만 소개시켜드렸을 때 그것도 또 역시나 그것만이니까 또 같은 그 종류 바지하고 티 몇 가지하고, 그리고 오늘 주말 특가는 없고요. 이때까지 그냥 소개시켜드렸던 티 종류 마지막으로 복습 한번 하고 그리고 영상 마칠게요. 자, 고객님, 이 바지 보세요. 이게 지금 조각조각 이렇게 돼가지고 앞뒤로 했고 여기 이렇게 주름을 잡았어요. 이렇게 하면은 치마 입은 것 같은데 이렇게 통바지예요. 통바지고 요 끈을 이렇게 당기면 샤링이 또 잡혀요. 이렇게 제가 이거 요 앞전 영상에서 핑크하고 그린 세트로 소개시켜 드렸잖아요. 그 바지랑 거의 좀 비슷해. 근데 그거는 항아리 원더우먼 바지고 얘는 그냥 통바지인데 이렇게 앞에 주름이 잡혀가지고 굉장히 굉장히 신경 많이 쓴 바지죠. 고객님, 요거 바지 제가 4만원까지 맞춰드릴 수 있어요. 주머니 다 있고요. 원단이 굉장히 시원한 원단이에요. 근데 사이즈가 제가 한번 볼게요. 사이즈 되게 좋은데, 자, 어떠세요 고객님? 99 맞으실 것 같죠? 이 총은 뭐 더 밑으로 갈수록 더 이러니까 이거는 99분들 맞으시는데, 제가 지금은 여기를 배색을 카키를 보여드렸는데 여기 배색이 베이지도 있어요. 두 컬러. 그렇게 진행할게요. 그리고 고객님, 요것도 통바지예요. 보라색 너무 예쁘죠 고객님? 근데 요거는 보라고, 요거는 그러니까 인디안 레이온 같이 그런 그 실크 바지인데요. 이렇게 통이에요. 치마 바지 같이. 요게 보라고. 그 다음에 요게 진짜 멋있네. 이거는 찐보라를 할게요. 찐보라고. 요거는 연보라고. 그 다음에 요거는 에또르 뭐냐 그냥 카키? 아니 카키래. 카키라 할게요. 요렇게 해가지고 통바지인데 요거는 사이즈가 조금 옆에 이렇게 딱 돼 있어요. 요것도 뭐 뒤에서 보면 치마 같아요. 그런데 요거는 고객님들 조금 좀 빅 사이즈 분들은 조금 불편하실 수 있는데요. 요게 이렇게 그렇게 많이 늘어나질 않아요. 그래서 88? 허리 안 될 것 같아요. 7반? 그 정도. 요거는 요 새 디자인은 날씬하신 분들, 저희 6677 분들 너무 저희 그림, 저희 영상만 보신다 했는데 요런 거에다가 뭐 남방 소개시켜드렸고 제가 예쁜 이렇게 속지들 소개 많이 시켜드렸을 때 그거랑 같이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거 보시면 네, 이거 되게 예쁘고, 근데 이게 또 빅 사이즈 분들은 벨트가 이렇게 짧아야 되는데 얇아야 되는데 좀 넓으니까 불편하시고, 요거는 안 돼요. 88, 7, 7반까지. 네, 그렇게 할게요. 요거 그냥 3만원씩. 그 흰 바지 꽃바지 대용으로 나온 게 이거예요, 고객님. 이렇게 곰돌이 이렇게 쫙 하나 있고, 그냥 요거는 여름에 흰 바지들 많이 입으시거든요, 청바지에. 근데 요거는 그냥 엑스라지 라지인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는 엑스라지예요. 88, 99 맞으시는 거. 요거는 그냥 스판이 진짜 좋아요. 스판이 면스판 바지고 99까지 될래나? 아무튼 이거는 엑스라지는 8899, 라지는 67 그렇게 할게요. 78, 78. 네, 요렇게 해서 요거는 바지 3만원 맞춰드릴게요. 그렇게 하고 고객님 요 바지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릴게요. 마통 바지. 네, 요렇게 요거 그냥 4만원씩 맞춰드렸던 거예요. 그리고 자, 고객님 그 면티 큰 그 저기 면티에 제가 butterfly 나비 핫피스 쫙 있는 거 블랙에 해드렸는데, 요거는 그거의 쿨 원단 망사예요. 아이스 원단이에요. 거기에 그냥 오렌지, 예, 나비 이렇게 크게 돼 있어가지고 핫피스 보세요, 고객님. 진짜 장난 아니죠. 여기 뒤는 그냥 나염이에요. 네, 요게 오렌지고요.
예, 오늘
그 다음에 짠, 같아요. 같은데 요거는 브라운. 네, 요 티도 그냥 스판 되게 좋고 아이스 쿨 원단이고, 이것도 그냥 3만원 맞춰드릴게요.
연기약은 언제쯤에 제일 빨리 또 시술할 수 있을까요?
그 다음에 저희 고객님들, 와, 이거는 제가 소개시켜드렸던 그 모든 바지, 모든 치마 다 맞아요.
교수님하고 얘기했었어요.
그리고 이거는 사이즈 엄청 좋아요. 쿨 원단이에요. 그리고 화려하고, 네, 눈에 확 들어오고.
요거 사이즈 엄청 좋아요.
예.
예. 요거는 밑단에 이렇게 핫피스 쫙 돼 있고요. 주머니에 이렇게 있고. 네, 원단 너무 좋고 촉감. 요것도 99 맞으세요. 요것도 30,000원.
예.
그 다음에 와,
언제쯤 연락하실 수 있나요?
고객님 얘 보세요. 얘 주머니에만 포인트 있는. 네, 너무 좋네요. 너무 예쁘네요. 요것도 30,000원. <clears throat>
전화가 만약 연결 안 되면 문자로라도 남기실 수 있나요?
그 다음에 살짝 톤 다운해서 고상하게 갈게요. 네, 요거 요렇게 해가지고, 아, 그 소라하고 핑크 꽃이 진짜 브랜드 컬러거든요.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너무 잘 맞아요. 근데 요거는 옆팀이 이렇게 돼 있어 가지고요. 배 나오신 분들 뭐 아무 상관없을 것 같아요. 예. 뭐 충분하세요. 구구 너무 충분하세요. 요거 뭐 구김도 안 가는 그 원단이에요. <clears throat> 인경 그레이온사. 요게 소라고요. 요게 아 진짜 그린이에요, 고객님. 너무 예쁘죠? 올해 진짜 메인 컬러가 그린이 맞긴 하나 봐요. 진짜 다 그린들 많이 나오고요. 자, 요것도 그냥 30,000원씩 맞춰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고객님 다 오늘 신상은 다 소개시켜 드렸고요. 제가 오늘은 특가는 아니고 주말 특가 이땡땡은 아니고 지금까지 해드렸던 면 실켓 티들, 면티들 <clears throat> 잠깐 소개시켜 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자, 고객님 요것도 면 실켓 원단이에요. 구김 안 가고 사이즈 좋고. 자, 요게 블랙이고요. 제가 피카소 무늬라 했어요. 사각 피카소 무늬. 요게 화이트고요. 자, 사이즈 엄청 좋아요. 밑에 이렇게 당기는 것도 있고. 그 다음에 요거는 소라예요. 소라. 와, 찰랑찰랑 하면서 사이즈가 진짜 장난 아니네요. 요것도 30,000원. 그러니까 복습 차원. 지금서부터는 복습. 그 다음에 요렇게 밀짚 모자도 있었고, 자, 밀짚 모자도 있었고, 요거는 아까 거 조금 전 거보다 사이즈 조금 작은 것 같아요. 요거 있었고, 그 다음에 요 야자수도 있었고, 야자수는 곤색하고 흰색 그렇게 있었어요. 핑크 이렇게 세 칼라. 요거는 사이즈 되게 좋아요. 이것도 구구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 곰돌이 요렇게 테프사 요렇게 안에 바이어스 테이프 쫙 되고, 요것도 주문들 많이 해주셨고, 옆에도 요렇게 무늬를 넣었죠. 요렇게. 요거는 그린하고 곤색하고 흰색 그렇게 있었어요. 이렇게 맞춰드렸고요. 요것도 30,000원. 그 다음에 진짜 이거 주문들 계속 지금까지도 해주시는데 요거 레오타드 미키 요렇게 있는 거, 여기 이렇게 핫피스 쫙 돼 있는 거, 뒤에 요렇게 탐땡땡 그 테프 요렇게 돼 있고, 옆에도 요렇게 테프사 요렇게 돼 있고, 요것도 제가 블랙이고 그린이고 그 다음에 여기 화이트 하나 추가. 그래서 요것도 30,000원. 티도 많이 소개시켜 드렸네요, 고객님. 그러니까 중간중간에 좀 다시 해주세요. 그래서 요청이 와서 제가 다시 주말이니까 한 번씩 해드릴게요. 요거 진짜 롱티로 굉장히 인기 많았잖아요. 밑단에 이렇게 있는 거, 지방시 땡땡 있는 거. 그 다음에 어깨에 이렇게 샥 있어서 어깨가 이렇게 넓어 보이지 않고 한다 해서 여기 어깨에 있는 거. 그 다음에 요것도 그냥 제가 30,000원씩 롱티인데 똑같이 맞춰드렸죠? 그 다음에 요 꽃들
언제 수술 가능한지 물어보고 연락해.
장미꽃 똑같은 거네요. 네, 요 장미꽃 큰 꽃 나와가지고 소매에도 있는 거, 요것도 30,000원.
안 왔던데?
그쵸? 뭐 여기까지 더 소개시켜드리면 계속 나와야 될 것 같으니까 주말 오늘은 약간 바지하고 신상 바지하고 흰 바지 신상 하나 추가하고 그 다음에 30,000원짜리 실켓 면티 티 종류 소개시켜드렸고요. 고객님, 제가 오늘은 조금 일찍 영상 업로드 할 건데요. 다소 응대가 늦더라도 조금 이해해 주세요. 일이 있어서 일보러 가고 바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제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